오늘이 교회력으로 이제 대림절 첫 주일이 됩니다. 이제 앞으로 4주간 우리 대림절 또는 대강절이라고 부르는 이 절기를 우리가 보내게 될 텐데, 대림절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것, 이것을 우리가 축하하고 기뻐하고 또 오실 예수님, 장차 오실 재림하실 예수님, 그분을 고대하며 경건하게 보내는 그런 기간이 되겠습니다. 신약성경 안에 예수님 이야기를 기록해 놓은 책을 복음서라고 그러죠. 영어에는 또 가스펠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 복음서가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이렇게 4개의 복음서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복음서마다 이제 물론 저자도 다르고 또 누구를 생각하면서 주로 썼느냐, 그 독자가 조금씩 달라요. 그래서 마태복음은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쓴 복음서이기 때문에 그 주제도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또 누가복음은요, 이 역사에 대한 기록, 예수님의 이 족보가 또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그 대상자, 주 대상자가 헬라 거주민들. 그래서 요한복음은 교리적인 내용이 많이 나오면서 하나님이신 예수님에 대해서 초점을 맞춰 설명합니다. 특별히 여러분 요한복음을 보시면 다른 공관복음, 세 개의 복음서가 과거, 현재, 미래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면 요한복음은요, 이 주요 시제가 영원에 맞춰져 있어요. 그러니까 첫 시작 1장 1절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렇게 태초를 언급하면서 시작합니다. 교회 좀 다닌 분들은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이 말씀이 어디에 있는 것과 비슷한데, 그리고 바로 떠오르는 말씀이 어딘가요? 창세기 1장 1절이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느니라. 이 말씀이 번뜩 떠오르게 됩니다. 물론 여기 창세기의 태초와 요한복음의 태초는 조금 달라요. 창세기는 우리가 있는 이곳이 만들어지는 그때를 말하고, 요한복음의 태초는 영원 전부터 오직 아무것도 없고 유일하게 하나님 홀로 계셨을 때 그때를 언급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에게 있어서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여러분에게 있어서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clears throat> 생각하면서 그냥 훌륭한 성인 중에 한 분이래. 그분이 우리의 인생에 중요한 가르침을 주시는, 아주 귀한 가르침을 주시는 우리 인생의 스승인 것 같아. 인류의 정신을 깨운 선각자래. 이스라엘을 이 개혁으로 이끈 예언자이고 불의와 맞서 싸운 위대한 개혁자래. 자, 여러분 나름대로 예수님에 대한 그런 이미지가 있으실 거예요. 그 자신의 말을 들어보면 고린도후서 6장 4절 5절에 우리는 많이 참으면서 환난과 궁핍과 곤경과 매맞음과 옥에 갇힘과 난동과 수고와 잠을 자지 못함과 굶주림을 겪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주의 일을 하다가 이런 어려운 문제들을 당했다는 거예요. 4절에 보니까 우리는 무슨 일에서나 하나님의 일꾼답게 처신합니다. 아멘. 어려움이 있을 때도 하나님의 일꾼답게 처신한다 그랬는데 그 일꾼답게 처신하는 게 뭘까? 6절에서 8절에 그가 이야기하고 있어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순결과 지식과 거짓 없는 사랑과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일을 합니다. 아멘. 자, 여기까지 먼저. 우리는 순결, 지식, 인내, 친절, 성령의 감화, 거짓 없는 사랑, 진리의 말씀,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일을 합니다. 자, 이렇게 본인이 분명히 확신하는 것은 그가 믿는 광대하신 하나님, 그분을 철저히 의지했기 때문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우리가 감사하고 또한 장차 오실 것을 기다리며 마음을 준비하는 이 대림절 첫 주일에 우리는 광대한 우주를 생각해 봤어요. 2000년 전 일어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이 얼마나 위대한 사건인가 하는 것을 한번 더듬어 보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은 영원에 닿아 있다. 광대한 우주의 공간을 뛰어넘는 엄청난 사건이다 하는 사실을 말씀을 드리고 우리가 한번 확인해 봤어요. 그것을 믿고 안 믿고는 오늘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얼마나 큰 변화를 낼 것인가 바울 사도의 고백을 통해서 또한 확인을 해 보았습니다. 자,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에요. 우주보다 크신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이 땅을 살다가 주님의 품에 안길 것인가? 즉 언제 부르셔도 내가 그 우주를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 그분이 예비하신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 그분 손 붙잡고 천국에서 깨어나는 이 소망 가지고 살 것인가? 아니면 안 믿다가 우주의 먼지처럼 사라지게 될 것인가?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이 땅에서 사는 동안 우주의 창조자이신 하나님을 깊이 인식하고 그 하나님이 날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 하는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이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바울처럼 아무것도 가진 자, 아무것도 가지지 않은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사람으로 살고 마침내 그 하나님의 그 신비로운 나라에 받아들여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명성의 모든 가족들이 다 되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